오늘 제자를 부르셨다라고 하는 제목 첫 번째 이야기로 오늘 같이 말씀을 함께 같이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십일 절 보니까 그러자 그들은 화가 나서 예수님을 어떻게 처리할까 하고 서로 의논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죠? 근데 그 제자를 부르시는 그 과정에 오늘 중요한 첫 열쇠가 뭐냐면 그때 십이 절에 그때 예수님께서 기도하러 산으로 올라가셨다라는 말씀하세요. 그죠? 근데 그럼 그때가 언제냐 이거예요. 그때가 뭐냐면 바리새인들, 우리 지난주에 봤죠, 그죠? 바리새인들이 화가 나서, 율법학자들이 화가 나서 예수님을 어떻게 처리할까 하고 서로 의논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손 마른 자, 마비된 사람이라 그랬죠, 그죠? 마비된 사람이 평생을 그렇게 일을 잃어버리고 평생 안식하지 못한, 평생 기쁨을 누리지 못한 손 마른 자에게 손이 펴지는 놀라운 기적을 경험한 건 단순히 병을 고치는 것이 아니라 그에게 다시금 일할 수 있는 기쁨과, 할렐루야, 아멘이십니까? 진짜 참 안식을 누리게 됐다 이 말이에요. 안식일 날 사람을 죽이는 것이 맞느냐 살리는 것이 맞느냐라고 하면서 그랬더니 그 이야기 들었으면 아이쿠야 잘못했습니다 라고 해서 회개하면 되는데 이것들이 뭐라고 합니까? 그들은 화가 나서, 이게 지금 쉬운 성경으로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개역개정 성경이라면 노기가 노, 노하는 노기가 화가 났다는 말이에요. 그죠? 이 화가 났다는 이 의미의 이 단어의 뿌리는 어디서 나오면요, 어리석음에 나옵니다. 어리석음. 화가 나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 어리석어서 그렇습니다. 몰라서 그렇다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의 그 모습에 얼굴에 노기가 가득 찼다라고 하는 얘기인데 오늘 얼굴에 화가 난 모습이 가득 찼다 이 말이에요. 그죠? 근데 그걸 번역하면 이 어리석음이 가득했다 이 말입니다. 더 깊은 뜻이, 깊은 생각이 있다는 것을 모르는 거예요. 분별할지 모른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너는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라고 하는 그 분별은 뭡니까? 지혜를 가져라라는 거예요. 난 우리 사랑하는 우리 지제교회 성도님들이 성령 충만해서 지혜로운 사람들이 되시길 예수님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아멘이십니까?
아멘.
오늘 진짜 메시아가 누구인지, 진짜 참 하나님의 아들이 누구인지 모르고 어리석어서 얼굴에 화가 났다 그랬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예수를 죽일까, 처리할까 의논했다라고 했습니다. 무식해서, 몰라서, 어리석어서 화가 났다 이 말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나는 우리 사랑하는 지제교회 성도님들이 그렇게 우리의 믿음이 생명을 회복시키고, 할렐루야, 생명을 회복시키고 영혼을 살리고 다른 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전해주는 정말로 참 지혜로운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그런데 그렇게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그 생각을 아시고 예수님께서는 그때 기도하러 산으로 올라가셨다 이 말입니다. 예수님이 누가복음에 보면 늘 항상 이런 패턴이 나와요. 기도하러 어디 갔다, 기도하러 어디 갔다라고 말씀하세요. 기도하러 산에 갔다. 자, 저를 봐주세요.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신 이후에 사람들이 그때 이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한다라고 하는 성경의 기록이 나와요. 그때 그 생각을 하시고 예수님은 그들을 뒤로하고 어디로 가시냐면 따로 가셔서 산에 오르셔서 거기에서 뭡니까? 기도하시는 장면이 나와요. 예. 자, 저를 한번 따라해 주세요. 낄낄빠빠를 잘합시다. 낄낄빠빠를 잘합시다. 낄 때 끼고 빠질 때 빠질 줄 아는 사람. 예? 눈치 있으라는 말이에요. 지혜로운 사람이 되려면 분별할 수 있는 사람. 안 낄 때 다 끼고 빠져야 될 때 안 빠지는 그런, 더 이상 안, 아, 이야기 안 해도 되죠, 그죠? 예. 그런데 의외로 낄낄빠빠를 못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그거를 교회에서는 전문용어로 뭐라고 하냐? 하고집이. 뭐든지 뭡니까? 자기가 하고 싶어 하는 거야. 내가 아니면 안 된다. 그죠? 좋아요. 열심히 하는 건 좋아요. 열심히 하는 건 됩니까? 이런 분들의 특징이 뭐예요? 남 이야기 잘 안 들어요. <laughs> 남 이야기 잘 안 들어요. 예? 예. 난 오늘 그런 예, 사람들이 안 되시길 예수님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은 늘 항상 예, 어디냐면요, 사람들이 자기를 따르고 막 인기가 막 몰려가지고 막 그렇게 하면 그 자리를 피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바로 밤을 지새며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기도했어요. 그렇죠? 맞습니까? 예수님에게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은 기도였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뭐예요? 대화예요. 그렇죠? 저는 이 부분에서 참 이해가 안 돼서, 야, 밤새도록 어떻게 하나님 예수님이 기도하셨을까라고 하는 참 의문이 있었을 때가 있는데, 제가 여성 동지들, 여성분들이 이야기하시는 보면서 제가 해답을 얻었어요. 우리 여성분들은 뭡니까? 친한 분들일수록 뭡니까? 수다. 뭐 별 얘기 없어요. 한 세 시간, 네 시간 동안 계속 뭔가를 이야기하셔. 그리고 헤어지면서 뭐합니까? 이따가 전화로 통화하자. 그러면 세 시간, 네 시간 동안 한 게 뭐, 뭡니까 도대체? 에? 세 시간, 네 시간 동안 이야기가 뭐예요? 근데 또 이야기할 게 있어요? 근데 또 전화가서 또 몇 시간 붙잡고 있습니다.
그죠? 그걸 보면서 참 제가 느낀 게 뭐냐면, 아, 저건 친함의 표현이구나. 미주알 고주알. 들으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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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별한 게 없어요. 기도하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면 뭡니까? 목사님, 저는 한 일 분이나 한 이 분 하면 기도할 게 없어요 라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나는 하나님과 좀 덜 친하구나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런 의미에서 나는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점점 더 친해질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드립니다. 그죠? 그죠? 사랑하는 사람과 또 너무 좋아하는 사람과는 늘 항상 뭐 말을 안 해도 같이 같이 계속 있고 싶잖아요. 그죠? 또 미주알 고주알 뭔가 이야기를 하고 싶잖아요. 그죠? 맞습니까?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는 밤을 지새며 하나님께 기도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과 아버지 하나님과 그 친밀한 관계를 제일 중요하게 생각했다 이 말이에요. 아멘이십니까? 이게 왜 중요하냐? 자, 보세요. 마가복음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삼 장이에요. 마가복음 삼 장에 이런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삼 장, 삼 장 십사, 삼 장 십삼 절에 예수님께서 산 위에 올라가셔서 원하시는 몇몇 사람들을 부르셨다라고 얘기해요. 그죠? 아까 제가 앞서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기도하고 쉬고 난 다음에, 기도하고 쉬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내려오서 날이 밝자 예수님께서 제자를 부르셨다 이 말이에요. 그죠? 제자를 부르셨다는 겁니까? 여러분, 열두 명의 제자들만 있었던 게 아니에요. 다음 주에 우리 좀 살펴보겠지만 예수님을 따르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열두 명만 따라다닌 게 아니고 무리들이 엄청 많았어요. 어쩌면 예수님을 따라다녔다는 의미에서는 뭡니까? 그 사람들도 제자요, 제자 아니에요? 제자죠. 맞습니까? 맞죠? 그런데 오늘 구별한 것은 그들이 이 열두 명을 제자로 가지 않고 뭐랍니까? 사도라고 말씀하세요. 예수님이 제자를 부르실 때 조건이 있어요. 조건이 뭐냐? 첫 번째, 십삼 절에 원하시는 몇몇 사람들을 택하셨다라고 했어요. 누가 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가끔씩 옵니다. 우리 함께 같이 동역합시다 라고 하면, 목사님 제가 준비가 덜 됐어요. 누구 기준으로? 내 기준으로. 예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난 오늘 여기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계신 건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원하셔서 이 자리에 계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이유 없다는 거예요. 우리 함께 같이 교회를 세우는 일에 함께 합시다라고 할 때 뭡니까? 예수님이 원하세요. 가끔씩 제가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가 있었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우리 집사님, 아니 누구누구 청년, 형제, 누구 자매, 우리 같이 교회학교 교사 좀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면, 목사님 제가 믿음이 없어요. 그런데 뭡니까? 딱 한 가지 조건. 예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를 부르실 때 조건이 있어서 우리를 부르신 게 아니에요. 적합해서 자격이 있어서 우리를 부르신 게 아니에요. 우리를, 우리가 무슨 자격이 있어서 조건이 맞아서 우리를 구원하신 겁니까? 아니잖아요. 그런 자격과 조건이 되지도 않은 사람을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마찬가지예요. 교사로, 봉사자로, 사역자로 부르신 건 뭡니까? 우리에게 자격이 있어서 조건이 맞아서 우리를 부르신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괜히 그냥 믿음 있는 척, 뭔가 분별이 있는 척 하지 마시고 그냥 차라리 그냥 마음이 없다고 이야기하세요. 그게 더 솔직한 거예요. 안 그래요? 그렇죠? 그런데 나는 오늘 여러분들이 예수님이 주께서 쓰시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그 말씀에 예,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라고 반응하시면서 순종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예. 그리고 난 다음에 원하시는데 그 원하시는 게 뭐냐? 오늘 진짜 중요한 거예요. 십사 절 예수님께서는 그들과 함께 하시면서 라고 이게 중요한 거예요. 왜 이 사람들을 원했냐? 함께 있고 싶으신 거예요. 예수님은요, 여러분들을 일시키기 위해서 부르신 게 아니에요. 착각하지 마세요. 날 구원하셨으니까 내가 주님께 헌신하겠다. 천만의 말씀. 자기의 열심에 도취돼서 헌신하다가 누가 안 알아주면 헌신자 교회를 버리고 다 버리고 다 도망가 버리잖아요. 예수님께서는 그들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은 뭡니까? 은혜 받으시고 교회에 일하시라는 거예요. 목사도 은혜 받고 일을 해야 됩니다. 이 목사도. 아멘이십니까? 예수님조차도 뭡니까? 무슨 일을 하시기 전에 뭘 하셨냐? 기도하시고 하셨어요. 예수님조차도. 그렇다면 우리가 정말로 제일 목숨 걸고 첫 번째로 우선순위를 두어야 되는 것은 뭘 해야 됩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배워야 돼요. 그렇다고 해서 맨날 여러분들 여기 교회당에 예배당에 나와서 건물 나가서 기도하고 예배하라 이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 난 오늘 우리 사는 장로님도 계시고 여러분들 각각 여러분들 부르심이 모든 걸 다 다르잖아요, 그죠? 우리 인서 형제님도 오셨는데, 그죠? 일하시면서 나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감동을 받는 직장, 일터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공사하는 그곳에서 우리 권사님 요양보호사로 지금 일을 하고 계시는데 그 일을 하면서 누군가를 섬기고 힘들고 지친 그 일을 하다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아멘이십니까? 그걸 배우는 게 바로 제자훈련이에요. 종교인을 키우는 게 아니라 신앙인, 예수님과 어떻게 더 가깝게 동행할 수 있을까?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여러분들 뭔가를 안 해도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인정하시고 사랑하세요. 그러니까 교회에 와서 뭔가 일을 하려고 하지 마. 그 말은 뭐예요? 사람에게 인정받으려고 일을 하지 말라 이 말이에요. 사람에게 보이려고, 사람에게 과시하려고 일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거 안 해도 여러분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고 인정하고 계세요. 너는 나의 기쁨이다. 너는 나의 사랑하는 나의 아들, 딸이다. 아멘이십니까? 오늘 그것을 확인하고 내가 경험할 수 있는 자리가 뭐냐? 예배라는 것입니다. 예배. 아멘. 자, 보니까 어떤 참 재밌는 이야기를 제가 보면서 요즘 글씨가 좀 잘 안 보이죠? 잘 안 보이는데 신입사원을 뽑는 광고가 나왔대요. 그래서 참 재밌는 얘기인데요. 이 열두 명의 사도들이 그 회사에 지원을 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인사팀에서 그 사람들을 한번 쭉 검사를 하고 총평이 나왔대요. 예, 총평이 나오는데 한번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총평 결론은 자격 미달 열한 명. 원인을 짚었는데 팀워크 부적응자들, 따로 국밥들이라는 거예요. 로또라는 거예요. 맞는 게 하나도 없다는 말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 사람들은 팀으로 조직할 수 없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자, 첫 번째 베드로, 조급증, 정서불안, 그리고 플러스 다혈질, 그리고 안드레. 이 사람은 리더십이 부족해. 리더로서의 위치로서는 잘 감당을 못하는 사람. 세베대의 아들, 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나오는데요. 이 사람들은, 이 사람은 정말로 위험한 사람들이다. 왜? 예수님께 청탁도 했어요. 그죠? 예. 그러니까 충성도로 봤을 때 이 사람들은 개인적인 야망이 커. 그렇기 때문에 이 둘은, 둘은 절대로 뽑아서는 안 되는 사람. 도마, 얘는 의심이 많아. 뭐 시키면 뭡니까? 그게 과연 될까? 여기에서 열두 명에서 그래도 가장 강력하게 이 사람은 추천하고 뽑을 만하다라고 한 사람은 누구였을까? 열두 명 중에 가롯 유다. 가롯 유다였습니다. 왜요? 이 사람만이 유대 출신이에요. 뭡니까? 엘리트야. 나머지 사람들은 다 갈릴리 출신이에요. 근데 이 사람만이 유대 출신이에요. 엘리트 출신입니다. 소위 말하는 뭡니까? 중산층, 상위층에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런 지역에 있는 사람 출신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학벌도 좋네. 오, 똑똑해. 회계 능력도 좋아. 어, 맡겨. 근데 여러분들 결과 어떻게 된지 아시죠? 부적응자, 실패자, 절대로 뽑아서는 안 되는 사람들이 오늘 뚜껑을 열어보니까 쓸모없을 것 같았고 실수투성이의 실패작들이 멋진 교회의 기둥들이 되지 않습니까? 할렐루야! 아멘이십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은 결국 하나님의 일꾼을 부르실 때 자격과 조건을 갖춘 사람들을 부르신 것이 아니라 언제나 그런 사람들을 부르셔서 그런 사람으로 만들어 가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성령 충만한 사람으로. 아멘이십니까? 여러분들이 성도님들이 함께 기도하고 함께 같이 고면하고 함께 섬기자라고 할 때 괜히 믿음 있는 척 거룩한 척 하지 마시고, 예, 하나님께서 나는 그럴 만한 능력이 없고 참 많이 부족하지만 나를 통해서 많은 일들을 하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이제 제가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받아들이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능력으로 제가 그 일들을 감당해 보겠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여러 직분으로 여러분들을 초청하고 고면할 때, 여러분 직분은요 권력이 아니에요. 더 섬기라고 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사 장 삼십삼 절부터 말씀하시는 게 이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에 어떤 사건이 있냐면 오병이어의 기적이 있었어요. 그랬더니 남자, 성인 남자만 오천 명, 즉 거기에 적어도 추측하기로는 이만 명이 되어지는 그 사람들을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먹이고 나니까, 야, 이게 어떻게 가능해? 그러면 자기네들끼리 뭐랍니까? 자, 제자들이, 야, 예수님한테 뭐 이렇게 많은 그거를 뭐 누가 너 갖다 줬냐? 지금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예수님께서 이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의 음식은 나를 보내시는 분의 뜻을 행하고 그분의 일을 완수하는 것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여기에 음식은 뭐예요? 내가 살아가고 내가 버티고 견딜 수 있는 힘은 뭡니까? 내가 살아가는 이유, 내가 버티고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바로 나를 보내신 분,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행하고 그리고 그분의 일을 완수하는 것, 그분의 뜻을 이루는 것, 이것이 내가 버티고 살아가는 이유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그러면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들은 넉 달이 지나야 추수가 되어갈 때 것이다라고 쭉쭉 말씀하면서 그러나 나는 네게 말한다. 눈을 들어 밭을 보아라. 이미 곡식이 익어 추수할 때가 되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결정적인 말씀을 하세요. 우리를 추수한 사람으로 부르셨는데 삼십팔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너희들이 직접 수고하지 않은 것을 추수하라고 너희들을 보냈다. 믿으시면 아멘. 이미 하나님께서 하나에서 열 가지, 하나에서 백 가지 다 하나님께서 다 하셨다는 거예요. 다 세팅해 놓으셨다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그냥 남만 되라. 하나님이 다 하셨어요. 아멘이십니까? 그러니까 뭔가 내가 하는 것처럼 그렇게 내가 모든 걸 다 해냈다는 것처럼 그렇게 말씀하면 하나님이 다 하셨어요. 근데 너무너무 감격스럽고 감동되는 건 하나님은 하나님이 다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분이 다 하셨다고 말씀하시지 않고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잘했다, 수고했다, 충성된 나의 종아. 아멘이십니까? 네가 다 했다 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다 하셔놓고 나서 우리 보고 우리가 다 했다. 너는 나의 착하고 충성된 종이다. 은혜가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돌아오는 일주일 이 삶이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펼쳐질지 여러분들 예상이 되세요? 모르잖아요. 일주일 동안 어떤 사람을 만나게 되고 어떤 일들이 펼쳐질지 여러분들 계획이 됩니까? 안 되잖아요. 그런데 감드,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다 뭡니까? 세팅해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그리고 예레미야의 말씀을 통해서 내가 너희를 향한 생각을 나는 안다. 그것은 너에게 저주를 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미래에 대한 소망을 주기 위함이다. 할렐루야. 우리에게 미래의 소망을 주시기 위해서 오늘도 지금도 쉬지 않고 일하시는 하나님, 그분은 우리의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아버지 하나님의 그 사랑과 또 인도하심과 지켜주심과 보호하심, 그것을 믿고 오늘 이 하루하루 살아가실 때 그렇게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보내신 삶의 현장 가운데서 내가 받고 누리고 있는 복이 무엇인지를 확실히 깨닫고, 세상이 가르쳐 줄 수도 없고 세상이 알려줄 수 있는 그런 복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그 복을 전하고 유통시키고 또 전달하는 멋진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거기에는 생명이 살아나고, 거기에는 생명이 위로를 받고, 그리고 거기는 생, 생명이 격려를 받는 참 살아나고 회복이 있는 그 귀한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나는 바라기는 오늘 여러분들이 그런 자리로 점점점 기쁨과 함의 평안과 그 은혜를 누리고 살아가는 아름다운 간증거리가 차고 넘치는 이번 한 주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